손 들면 이기고 손 내리면 지는 전쟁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실제로 있었습니다. 르비딤 전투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내려가서 싸워 나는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겠다. 왜 손을 들죠? 손을 드는 건 기도였어요. 전쟁은 아래에서 기도는 위에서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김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김. 완전히 연동됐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세의 팔이 너무 피곤했어요. 계속 손을 들고 있을 수가 없었죠. 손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달려왔어요. 돌을 가져다 모세를 앉혔습니다. 그리고 양쪽에서 모세의 팔을 붙들어 올렸어요. 왼쪽에서 한 명, 오른쪽에서 한 명, 해가 질 때까지 계속 붙들어졌습니다. 결과는 완전한 승리. 아말렉을 완전히 무찔렀어요. 이 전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첫째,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칼로 싸우는 게 아니라 기도로 이기는 거예요. 둘째, 혼자 할수 없다. 모세도 지쳤어요. 아론과 훌이 도왔죠. 당신에게도 기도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셋째, 끝까지 포기하지 마라. 해질 때까지 손을 들었어요. 당신의 전쟁은 무엇입니까? 쉬지 않고 기도하십시오.